27일 저녁 머니볼 유튜브 채널에서 문화일보 정세영 기자는 SSG의 정상호 배터리 코치의 부산행이 거의 확정되었다고 전했다. 머니볼 유튜브는 타팀 관련 소식에서는 적중률이 많이 좋지 않았지만 정세영 기자는 14년차 SSG 담당 기자로 SSG랜더스 소식 관련해서는 정통하다고 알려졌다. 적중률도 SSG랜더스 한정 매우 좋다. 기존 소문으로 돌던 조인성 코치의 부산행에 이어 두 번째 배터리 코치 부산행 소식이라 롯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롯데자이언츠 팬들은 조인성 코치의 부산행이 더 좋다고 판단하고 있다. LG구단에서 조사 결과 롯데로 부임하는 코치가 있다고 밝혀졌기 때문에 만약 조인성 코치가 아니라면 김민호 코치가 부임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돌고 있다. 조인성 코치의 선수 시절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화려한 선수 생활을 보냈다. 1998년 LG트윈스의 1차 지명을 받으며 입단해 2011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으며 2012년부터 SK를 거쳐 한화로 이적했고 2017년에 은퇴했다. 선수 시절 강한 어깨로 정상급 도루 저지 능력을 보여주며 트레이드 마크인 안자살을 만든 장본인이고 2할 오푼 타율의 두 자릿수 홈런은 언제든 쳐내는 준수한 타격 능력도 보여줬다. 1996년부터 2006년까지 국가대표 안방마님 자리를 지켰다. 국가대표 기간 동안 98년 방콕 아시안게임 금메달, 2006년 WBC를 경험하며 영광의 순간을 함께했고 2006년 도하아시아게임에서 참사도 경험했다. 코치 경력은 18년 두산 베어스 배터리 코치를 시작으로 현재 LG 잔유군 총괄로 서울팀에서만 코치 경력을 쌓았다. 두산 코치 시절에는 팬들의 질타를 많이 받았지만 LG 코치로 부임한 후 신예 포수를 성장시키고 베테랑 허도환의 투수 리드가 눈에 띄게 좋아지며 코치로서 능력도 어느 정도 입증을 했다. 정상호 코치는 2001년 SK의 1차 지명을 받으며 입단한 특급 포수 유망주였다. 하지만 조인성, 이재원과의 경쟁에서 이겨내지 못하며 수비형 포수로 활약했다. FA를 통해 LG트윈스로 이적했으나 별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LG 팬들의 금기어가 되었다. 두산으로 이적 후 방출 SSG 랜더스에 컴백했으나 1년 만에 은퇴했다. 조인성 코치에 비해 선수 시절 별다른 활약이나 임팩트 있는 모습은 없다. 어마무시한 힘으로 거포의 자질은 있었으나 최악의 선구안이 발목을 잡았다. 은퇴 후 22년부터 랜더스 2군 재활코치로 코치 생활을 시작했으며 SSG 랜더스에서만 코치 생활을 하고 있다. 김태형 감독과의 큰 접점도 없는 코치라 만약 롯데 코치로 부임하게 된다면 의외의 영입이 될 것으로 보인다. 물론 조인성 코치와 정상호 코치 2명 다 영입 후 1, 2군 나눌 수도 있겠지만 둘 중 한 명 영입을 한다는 가정하에 또 정상호 코치 영입이 맞다면 LG에서 롯데로 부임하는 코치로 김민호 LG 트윈스 작전 코치가 유력하게 된다. 김민호 코치는 1993년 두산 베어스 전신인 오비베어스의 신고 선수로 입단해 2003년 두산에서 은퇴할 때까지 원클럽맨으로 활약한 두산 베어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였다. 2004년 두산 코치로 부임해 LG 기아를 거쳐 LG 트윈스에서 작전 코치로 현재까지 활동 중이며 국가대표팀 3루 작전 코치를 역임하고 있다.
코치로서의 평가는 좋은 편이다. 두산에서 코치 생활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를 받았고 LG 코치로 부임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기아로 이적하면서는 내외야 할 것 없이 수비진들의 안정화를 가져다주며 능력을 인정받았다. 두산, LG, 기아 모든 팀에서 김민호 코치의 능력은 좋다는 현장 평가가 많으며 선수들에게도 신임을 받는 코치다. 롯데의 부족한 수비력을 향상시켜줄 코치로 안성맞춤이다. 오피셜 발표 전까진 조인성 코치가 영입될지 정상호 코치가 영입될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어떤 코치가 오더라도 롯데 프론트와 연결고리가 없는 코치라면 환영이다. 어떤 코치가 오더라도 현재의 롯데자이언츠보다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겠나. 김태형 감독에게 코치 선임에 관련해 일임했고 김태형 감독이 1군 코치 선임은 거의 마무리되었다고 한 걸로 보아 벌써 결정났을 수도 있다. 누가 오던 응원한다. 그리고 두 코치보다 롯데자이언츠의 수비력 향상을 기대할 수 있는 김민호 코치가 롯데자이언츠와 더 어울리는 코치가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해본다.